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육일 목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욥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본문은 엘리바스, 빌닷, 소발에 대한 욥의 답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 고난당한 자에 대한 존경을 잊지 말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스리심을 신뢰해야 함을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고난당한 자에 대한 존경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일 절 이 절에 보시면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라고 하였습니다. 이 본문은 욥이 그의 친구들의 지혜에 대해 풍자하는 말입니다. 욥의 친구들은 이 세상 모든 지혜를 욥은 하나도 모르고 자신들만 알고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삼 절에 보시면 나도 너희 같은 생각이 있어 너희만 못하지 아니하니 그 같은 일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라고 하였습니다. 세 친구들의 주장은 새로운 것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친구들은 마치 욥이 그런 내용을 모르는 것처럼 대해왔다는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 고난당한 자를 대할 때 사람들이 쉽게 행하는 잘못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은 고난당한 자를 멸시하는 태도입니다. 본문 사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 불러 아뢰어 들으심을 입은 내가 이웃에게 웃음거리가 되었으니 의롭고 온전한 자가 조롱거리가 되었구나 하였습니다. 여기서 하나님께 불러 아뢰어 들으심을 입었다는 것은 욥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욥은 신실한 자였습니다. 욥기 일 장에서 욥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자요 하나님이 칭찬하는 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욥이 고난을 당하자 그때부터 이웃과 친구들에게 웃음거리가 되었습니다. 오 절에 보시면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나 재앙이 실족하는 자를 기다리는구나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평안한 자란 안전한 자, 그리고 오만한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할 일 없이 태평하게 지내는 자를 의미하는데 이런 자들은 재난당하는 자를 멸시한다 하였습니다.
왜 멸시할까요? 재앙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어려움을 당한 자의 겉으로 보여지는 현상적인 일만 보고 멸시하고 비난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재앙당한 자를 입에 올려 멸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제 아무리 기도의 응답을 받으며 신실한 하나님의 종이라도 일단 무슨 재앙을 당하면 비난하고 멸시합니다. 욥의 이웃들이 그랬다 하였습니다. 이들은 욥이 고난당했다는 것만으로도 그를 웃음거리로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은 겉으로 드러나는 현상적인 것만을 보고 멸시하고 조롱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윗은 참으로 충성된 신하였고 왕에게도 나라에게도 큰 도움을 주는 정말 훌륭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도망자가 되니까 그때부터 다윗을 욕하는 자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고난당한 것만을 보고 그 사람을 멸시하고 또 반대로 형통한 것만 보고 그 사람을 존경하는 태도는 얼마나 잘못된 모습입니까? 이런 자들은 어떤 삶을 살게 됩니까? 본문 육 절에 보시면 강도의 장막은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는 평안하니 하나님이 그의 손에 후히 주심이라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강도나 하나님의 진노를 받은 자가 형통하고 평안하다 했습니다. 그 말은 겉으로 보여지는 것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자는 하나님이 칭찬하는 자를 멸시하는 죄를 짓게 되고 반대로 하나님이 싫어하고 하나님이 벌하실 자를 칭찬하는 위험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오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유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에서 가난한 자들의 것입니다. 가난은 많은 고난을 동반하기에 세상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을 멸시하곤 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믿음에 부유하여 하나님 나라를 상속하는 존귀한 자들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겉으로 보이는 것으로 판단하지 말고 비록 가난하며 고난 가운데 있는 자라 할지라도 그분들을 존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고난당한 자에 대한 존경을 잊지 말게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둘째로 묵상할 내용은 하나님이 지혜와 권능으로 다스리심을 신뢰해야 합니다. 본문 십삼 절에 보시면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다 하였습니다. 그것은 모든 지혜와 권능의 출처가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지혜는 연구하고 관찰하고 경험을 통해 조금씩 쌓여가지만 하나님은 지혜를 쌓기 위해 시간이 필요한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지혜 그 자체이셨습니다. 그 말은 하나님의 지혜는 인간의 지혜와 차원이 다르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악인을 형통케 하시고 의인을 시련에 붙이시는 그 하나님의 비밀을 사람이 이렇다 저렇다 속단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본문 십사 절에 보시면 그가 헐으신 즉 다시 세울 수 없고 사람을 가두신 즉 놓아주지 못하느니라 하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하신 후 또한 섭리로 다스리고 계심을 말씀합니다. 이 땅의 모든 나라나 그룹이나 개인을 세우시고 무너뜨리고 가두고 또 풀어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주권으로 이 땅을 다스린다는 사실을 다양하게 증거합니다. 노아 홍수 이후에 사람들은 다시는 이런 홍수로 흩어짐을 면하자라는 의의로 높은 바벨탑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그 일을 행하는 사람들의 의지와 용기와 지혜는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도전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홍수로 심판하려 하실 때에 죄를 회개해야 하는데 계속 죄 짓기 위해 심판을 피할 방법을 만들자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들의 말을 혼잡케 하셨습니다. 커뮤니케이션이 되지 않게 하셨습니다. 그러자 바벨탑 공사는 멈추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온 세상으로 흩어지고 말았습니다. 바벨탑을 세우려 할 때에 사람들의 의지는 결연했을 것입니다. 하늘 꼭대기까지 이르려는 그 강한 의지에 서로 한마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말이 통하지 않자 한순간 다 멈추고 서고 말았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은 인간의 어리석은 생각을 가차없이 허무시는 분임을 말해줍니다. 본문 십육 절에 보시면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고 속은 자와 속이는 자가 다 그에게 속하였으므로라고 하였습니다. 모든 능력과 지혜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또한 속고 속이는 자들까지도 모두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오묘한 하나님의 지혜를 다 알지도 못하면서 고난은 죄 때문이라고 주장하는 욥의 친구들의 생각은 지극히 편협된 것이다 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본문 이십이 절에 보시면 어두운 가운데서 은밀한 것을 드러내시며 죽음의 그늘을 광명한 대로 나오게 하시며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이야기하는 욥은 하나님께서 어두운 가운데서 은밀한 것을 드러내신다 했습니다.
지금 욥은 이유를 알지 못하는 어둠 속에 있습니다. 그런데 자신도 모르고 친구들도 모르는 이 고난의 원인을 하나님이 드러내시는 분이다 고백합니다. 또한 죽음의 그늘을 광명한 데로 나오게 하신다 했는데 욥은 하나님이 자신을 죽음의 그늘에서 광명의 자리로 이끌어 오실 수 있는 분이라 고백하는 겁니다. 욥의 고백처럼 하나님은 온 세상과 온 나라와 또 우리 각 개인들도 지혜와 권능으로 이끌고 계십니다. 온 세계는 아무렇게나 굴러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분명한 계획과 섭리를 가지고 그 권능의 손으로 정확하게 이끌고 계십니다. 이 사실을 아는 성도는 어떤 고난이 오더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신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줄을 믿고 감사하며 믿음으로 인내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난당한 자의 외모를 보고 판단하기보다 그를 존중하는 자 되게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스리심을 믿고 고난 속에서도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